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안녕하십니까? 대학병원에서 오래오래 근무하고 있는 지아의 항생제 이야기입니다. 페니실린, 세팔로스포린계를 지나 이제 카바페넴, 모노박탐, 옥사세펨계를 진행할게요. 이렇게 하면 그야말로 처음부터 언급했던 세균의 세포벽을 공격하는 베타락탐 구조를 갖고 있는 항균제는 마무리가 되고요. vial 타입의 가루약이 아닌 주로 액체로 만들어진 퀴놀론계와 마이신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아미노글루코사이드계, 그리고 우리가 정말 많이 들어본 반코신, 반코마이신이 포함된 글리코펩타이드계, 그 이외에 추가로 린코마이신계와 마이크로라이드계로 항박테리아제는 마무리하고 항바이러스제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뭐가 참 많기도 하죠. 제가 지금 외계어를 남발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오늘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베타락탐 구조를 갖고 있는 항생제를 완료하겠습니다. 카바페넴, 모노박탐, 옥사세펨인데요. 우선 이 항생제들을 언급하기 전에 항생제 일 편, 이 편에서 이야기했던 페니실린과 세팔로스포린계를 한 번 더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니실린계는 자연 페니실린이라고 하는 페니실린 G에서 옥사실린, 메치실린을 만들어냈고, 광범위 페니실린계라고 불리는 아목시실린, 암피실린, 피페라실린으로 발전시켰고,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베타락타메이즈에 저항하는 물질을 추가로 첨가하여 사용하게 되었죠. 그래서 페니실린 계열에서는 녹농균까지 대응하는 타조신, 타조박탐, 타조페란과 같은 항생제가 가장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고요. 세팔로스포린계에서는 일 세대에서 사 세대가 있는데 사 세대에 있는 세페핌, 맥시핌과 같은 항생제가 대장격이고, 카바페넴계에서는 메로페넴과 같은 항생제가 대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십 년 전쯤만 해도 카바페넴 계열에서는 실제로 이미페넴이라는 것을 정말 많이 사용했는데요. 현재는 메로페넴이라는 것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이 약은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페니실린계와 세파계 항생제에 내성이 생긴 환자의 중증 감염, 패혈증, 괴사를 일으키는 염증과 같이 무서운 감염증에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페니실린계의 대장격인 타박탐, 타조페란이나 세팔로스포린계 삼 세대 이상의 항생제와 오늘 말씀드릴 모노박탐이 듣지 않는 균에는 카바페넴계 항생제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왜 앞에서 말씀드린 페니실린계와 세팔로스포린계가 효과가 없는가 하면 수도 없이 많이 들어본 내성 때문인 거죠. 카바페넴을 이야기하자니 항생제 내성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겠네요. 카바페넴계는 세팔로스포린계를 포함한 광범위 페니실린계 항생제의 내성을 지닌 세균들을 치료할 수 있는 항생제입니다. 특히 항생제 중 그람 음성균에 대해 가장 광범위 항균력을 가지고 있죠.
카바페넴계도 이미 어마무시한 내성균이 존재하죠. CRE, 정말 CRE 나왔다고 하면 아씨 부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해야 할 일이 너무너무 많죠. 장갑이랑 폐기물 박스, 체크리스트 등등등 너무너무 싫어요. 카바페넴 내성 장내 세균에는 대장균, 클렙시엘라, 엔테로박터, 시트로박터, 세라시아 등의 다양한 세균이 포함되는데, 특징적인 것은 카바페넴계 내성 장내 세균은 아미노글리코사이드계, 퀴놀론계, 테트라사이클린계 등의 다양한 항균제에도 내성을 보이기 때문에 그토록 많이 듣게 되는 다제 내성균으로 분류됩니다. 병원에서 수도 없이 들어볼 씨알이를 뜻하는 것이죠. 즉 카바페넴 resistant Enterobacteriaceae라고 하죠. 그래서 카바페넴계 항생제를 사용한다고 하면 거부감부터 드는 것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사용 안 할 수도 없고 사용하자니 내성균이 생길 텐데 라는 생각부터 드니까요. 씨알이가 무서운 것은 접촉으로 균이 옮겨질 수 있기 때문에 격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환자를 만졌던 모든 사람은 반드시 손 씻기를 잘 해야 하고 의료기기를 포함하여 어떠한 물건을 공유해서도 안 되고요. 사용한 기기는 소독을 해주어야 하죠. 그래서 간호사들은 어떤 환자를 간호하는 것보다 몇 배 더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항생제는 특정 균에 적용이 되는 항생제를 잘 사용하고 유지기간을 잘 지켜야 합니다. 항생제를 투약하다가 중간에 끊게 되면 일부 세균만 죽고 나머지 세균이 남아있겠죠. 남아있던 세균은 항생제의 적절한 자극을 받고 항생제를 이겨낼 힘을 기릅니다. 그리고 그 항생제를 없앨 수 있을 만큼의 물질을 만들어내죠. 남아있던 세균만 내성을 키우고 말면 다행인데 그 세균이 남아 자기 동료인 다른 균에도 자기가 갖고 있는 항생제에 대응하고 없앨 수 있는 내성 정보를 전달합니다. 그러면 이전에 사용한 항생제가 효과가 없게 되고 좀 더 대응력이 있는 또 다른 항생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좀 더 대응력이 있는 항생제를 사용했다가 일부 세균이 또다시 내성이 생기면 또 다른 항생제를 만들어내야만 하죠. 세균은 점점 모든 항생제의 내성을 키우고 슈퍼박테리아라는 것도 출현을 하게 됩니다. 어떤 항생제도 듣지 않는 것이죠. 이러면 과거 항생제가 없어서 손도 못 쓰고 사망에 이르는 것과 같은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과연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을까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생제 출현과 내성 출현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페니실린과 같은 경우 사람에게 사용되기 전 동물 실험을 할 때 이미 내성균이 생겼고, 빠른 경우 항생제가 만들어진 연도에 바로 내성균이 생기고, 항생제가 사용되고 일 년이나 이, 삼 년 이내에 내성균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 항생제의 내성을 가진 다제 내성균도 출현을 하고 그 어떤 항생제도 듣지 않는 슈퍼박테리아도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 항생제를 동시에 정말 때려 붓는다는 표현으로 많이 투약해도 치료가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간혹 병원에서 내성 균검사를 시행하여 항생제를 사용해도 일주일 내내 열이 안 잡혀서 고생하는 경우도 있고, 당최 균검사에서 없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에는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내 몸에 슈퍼박테리아를 키우는 일이 없도록 가급적이면 일반 감기 정도의 약한 질병에는 항생제를 먹지 않는 것이 좋겠죠. 어차피 일, 이 주 정도면 감기는 사라지니까 증상을 감소시키는 일반 약만 드시고 비타민이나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고 이겨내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사실 병원에서 세대가 높은 광범위 항생제를 참 많이 사용하는데요. 현대에 살고 있는 연세가 어느 정도 있는 분들에게는 사실 일 세대, 이 세대 항생제가 잘 듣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생제 내성에 대해 많이 모르던 시절에 이런저런 항생제를 알고도 모르고도 많이 투약이 되었고, 동물에도 많은 항생제를 사용해서 그것을 섭취해온 사람들은 그것으로 인해 추가 내성을 갖게 되었죠. 저는 의료인이 아마 내성을 가장 많이 갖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중에 특히 간호사요. 사실 제가 십오 년 전쯤에는 항암제도 병동에서 직접 맨손으로 믹스했는데 항생제는 말해 무엇하겠어요. 그만큼 무지했었던 거였죠. 정말 바쁜 시간에는 어쩔 수 없겠지만 간호사님들, 투약이 주로 많이 진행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많은 항생제를 믹스할 때 가급적이면 장갑을 끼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정말 어렵겠지만 그렇게 해야만 한다는 인식을 갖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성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요. 자, 이제 원래 이야기하려고 했던 카바페넴계 항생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카바페넴계는 대부분의 그람 음성균, 그람 양성균, 혐기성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보시면 메로페넴, 이미페넴, 얼타페넴이 가장 많은 균의 효과를 보입니다. 그런데 엠알에스에이, 즉 메치실린 내성 황색 포도 알균과 브이알이, 반코마이신 내성 장알균과 레지오넬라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카바페넴 중 도리페넴 성분을 갖고 있는 피니박스라는 주사가 있는데 이 약물은 잘 사용되지는 않고 카바페넴 계열에서는 프리페넴과 인반즈, 메로페넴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우선 프리페넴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이미페넴 성분에 이미페넴을 분해하는 효소를 억제하는 실라스타틴이 더해진 항생제입니다. 대응하는 균종이 보시는 바와 같이 매우 광범위하죠. 치료 가능한 질병 또한 매우 많습니다. 페니실린계와 비교하면 매우 많은 균에 적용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루에 이 회에서 많게는 삼 회까지 사용하죠. 그리고 인반즈라는 상품명을 갖고 있는 항생제는 성분이 얼타페넴입니다. 복잡한 복부내 감염이나 피부 요로 감염 등 중증 감염에 사용됩니다. 프리페넴보다는 적용 범위가 좁긴 하지만 이 역시 광범위 항생제임은 틀림없습니다.
얼타페넴은 통상 하루 한 번, 즉 이십사 시간에 한 번 사용하고 약 이 주를 사용하는 것이 맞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많이 사용되는 메로페넴 있죠. 보시다시피 매우 많은 질병에 사용이 되고 농양을 생성하는 균에도 잘 작용을 하여 사용할 수 없는 질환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하루에 이, 삼 회 사용됩니다. 장내 구균과 레지오넬라균에는 효과가 없는 것이 오점이네요. 병원에서 메로페넴을 사용하게 되는 환자에게 반코마이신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시간이 지날수록 깨닫게 되실 텐데요. 그 이유는 메로페넴이 레지오넬라균을 제외한 그람 음성균에는 매우 작용을 잘 하는데 장내 구균과 엠알에스에이, 즉 메치실린 내성 포도 알균에는 힘을 못 씁니다. 그리고 클로스트리디움에는 그닥 효과가 좋지 못합니다. 이때 반코마이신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커버 못할 균이 거의 없게 됩니다. 이런 환자는 정말 중증 감염이 있거나 연세가 많은 분들 중 중증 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에게 사용되는 경우가 간혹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베타락탐 구조 항생제로 모노박탐계와 옥사세펨계 항생제가 남았죠. 실제로 모노박탐계 항생제는 잘 사용되지 않아서 과감히 패스하고요. 옥사세펨계 항생제인 후르마린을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후르마린은 하루 이 회 투약됩니다. 사실 이 약제는 제가 다니는 병원에서 엄청 엄청 많이 사용되는 약인데 다른 병원에서도 그러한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아시면 알려주세요. 반감기가 길어서 하루 이 회로 충분하기 때문에 수술 환자에게 많이 사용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표재성 이 차 감염에 효과적이므로 수술의 예방적 항생제로도 많이 사용되고 실제로 감염증 환자에게도 많이 사용되지요. 여러 기관지 호흡기 감염이나 비뇨기 감염에도 사용되고요. 여러 균을 커버할 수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베타락탐 구조를 갖고 있는 항생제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만들어져서 지금까지도 많이 사용되는 항생제들인데 인류에 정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데 내성이 없었다면 얼마나 더 큰 도움이 되었을까요? 항생제 일, 이, 삼 편이 베타락탐 구조를 갖고 있는 항생제로서 세포벽을 합성하는 것을 억제하여 세균이 죽게 만들었다면 이제 앞으로 단백질 합성을 방해하는 항생제, 디엔에이에 영향을 주는 항생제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병원에서 많이 사용되는 항생제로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혹여라도 많이 사용되는 항생제인데 왜 빼먹었지? 라는 약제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이나 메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 놓치는 일이 없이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rnjiyaTV 오늘 하루도 무사히.